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가끔 뭔가 음식을 많이 먹는 사람 보고 돼지라고 놀릴 때가 있죠. 물론 적절치 않은 표현이지만 어떤 의미에서 볼 때 돼지 모독입니다. 왜냐하면요, 돼지는 며칠을 굶겼다가 음식을 줘도 위에 80% 이상이 차면 먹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500년을 산다는 악은요, 위에 5분의 1이 차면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밀림의 왕인 사자도 배가 차면 사냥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배가 차도 더 가져도 갖고 싶고 더 먹고 싶고 그걸 참지 못할 때가 많죠. 이유가 뭘까요? 아마 동물들은 절제력이 뛰어나고 우린 절제력이 부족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동물들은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5분의 1만 먹게 돼 있다는 얘기죠. 돼지는 80%만 채우도록 돼 있다는 얘기죠. 아마 이게 유전적으로 그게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진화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굳어진 것이 아닌가 추측해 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요, 하드웨어는 똑같이 있는데 소프트웨어, 즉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인간의 자유의지에 맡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각자가 자신의 의지대로 삶의 프로그램, 인생의 프로그램, 성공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소프트웨어죠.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만들 때 가장 핵심적인 힘이 절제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절제력, 이 절제력은 외부의 힘에 의하면 일반적으로 통제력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스스로 절제하는 것을 우리는 자제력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세상이 점점 통제사회가 아니라 자유사회로 가기 때문에 통제력보다는 자제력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제력 엘리트가 21세기에는 부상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제력 엘리트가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차원에서 한번 문제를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절제한다는 것은 뭐냐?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선택한다는 것이다. 선택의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가장 중요한 선택은요, 현재와 미래의 선택입니다. 현재와 미래 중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선택을 할 때 현재 편안한 걸 선택을 하면은요, 미래에 불편해질 수도 있죠. 현재 쉬운 일만 하면요, 미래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죠. 현재 쾌락을 많이 추구하면은 미래에 고통을 받을 수도 있죠. 현재의 이익만 추구하면 미래에 손해볼 수도 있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은 뭘 선택하십니까? 놀랍게도 거의 대부분은 현재의 편안함을 택합니다. 현재의 편안함을 택합니다. 그 이유가 우리 뇌의 본능 때문입니다. 우리 뇌 본능 중에 중요한 편향이 현재 편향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현재 100만 원 받을래? 아니면은 한 달 후에 110만 원 받을래? 이렇게 제시를 한다면 거의 대부분은 현재 100만 원 받겠다고 하거든요. 한 달 후에 100만 원이 110만 원 되기가 지금 금리 수준으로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현재 이렇게 유혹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시제를 미래로 바꿔서 1년 후에 100만 원 받을래? 1년 1개월 후에 100만 원 받을래? 이러면은 놀랍게도 거의 모든 사람들이 현명해져서 1년 1개월 후에 110만 원을 받겠다고 한다고 합니다. 현재는 이렇게 무서운 유혹입니다. 현재 편향 때문에 현재 선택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미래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 우리의 성공은 미래에 올 텐데. 그래서 여기서 저는 선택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현재와 미래의 균형을 잡아가야 된다. 이 균형을 잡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자제력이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제력도 필요하지만은 요즘은 자유세계에서 스스로 결정하는 자제력이다. 자제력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존 밀턴이요, 실낙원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느님은 그대를 선하게 만드셨으나 참고 견디는 능력은 그대의 손에 맡기셨다. 참고 견디는 것. 그대의 손에 맡겼다는 얘기죠. 지옥에서 천국을 만들 수도 있고 천국에서 지옥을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참고 견디면 지옥도 천국으로 바꿔질 수 있고 참고 견디지 못하면 천국도 지옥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참고 견디는 것이 곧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자제력이죠. 자제력. 불교에서 우리 보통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사회를 세상을 사바세계라고 하죠. 사바. 이 사바가 산스크리트어로 인토, 이게 참을 인자죠. 인토, 참는 땅이라고 합니다. 우린 지금 참는 땅에 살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너무 불편하죠. 참아야 된다. 집에서도 참아야 되고 직장에서도 참아야 되고 세상에서도 참아야 되고 얼마나 억울한가요? 그래서 해석을 달리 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한 고승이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인토란 참는 땅이 아니다. 참으면 살만한 땅이다. 이렇게요. 만약에 참으면 살만한 땅이라고 해석을 하면은 우린 훨씬 평화로워지죠. 훨씬 편해지죠. 마음이요. 집에서도 좀 참으면 살만해요. 부부 사이도 좀 참으면 견딜만해요. 직장에서도 좀 참으면 견딜만해요. 요즘 우리 사회에서 좀 참으면 이 사회는 정말 견딜만한 아주 좋은 사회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참고 견디는 능력은 선택의 문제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두 번째는요, 참고 견디는 것, 절제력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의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데니얼 엑스트라는 사람은 자기 절제사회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절제력은 수천 년 역사 동안에 항상 성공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였다. 그러나 현대처럼 생명을 위협한 적은 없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절제하지 못해가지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세상이 현대다. 이런 얘기입니다. 먹는 걸 절제 못해가지고 비만해지고 비만이 과대해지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거죠. 음주 절제하지 못하고 담배 피우는 걸 절제하지 못하고 위험한 관계 절제하지 못하고 마약 절제하지 못하고 그래서 힘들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데니얼 엑스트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느린 자살이라고 말합니다. 느린 자살자다. 천천히 죽어간다는 얘기죠. 이 느린 자살이 매년 미국에서만 100만 명 정도가 이루어진다고 데니얼 엑스트는 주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제에 대해서 그 중요성을 인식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의식하지 않으면 힘든 이유가 아시겠지만은 너무나 풍요로운 사회에 푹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데니얼 엑스트는 이런 사회를 가리켜서 유혹 과잉의 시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혹이 넘치는 시대라는 얘기죠. 이 유혹이 넘치는 시대에서 유혹에 빠져 있는데 우리가 의식해야 될 게, 저는 이걸 알아차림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아차려야 될 게 세 가지가 있다. 첫째, 우리는 지금 절제 환경이 안 된다. 주변 환경이 절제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 특히 먹방 보세요. 먹방. 먹방 보고 있으면은 밤늦게 뭔가 먹고 싶은 충동을 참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아마 젊은 분일수록 더 그럴 것 같아요. 절제 환경이 안 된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절제 경험이 없다. 아니면 부족하다는 얘기죠. 풍요로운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절제를 해본 경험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세 번째가 아주 중요한 게 유전자. 지금 우리의 유전자가 절제와는 거리가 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과거 수십만 년 전에 석기시대 때 우리가 배고픔에 굶주리고 부족했던 시대, 그때 그 유전자가 지금은 과잉 시대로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남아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충분히 찼음에도 불구하고 더 먹게 되고, 충분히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더 갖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낭패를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의지력입니다. 이 의지력만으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의지력만 가지고 절제하기가 힘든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과잉 유혹 시대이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서 금연 실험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요. 금연 시도를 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해본 결과 자신의 의지력이 제일 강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의 금연 성공률이 제일 높아야 되죠. 그런데 제일 낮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의지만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의지력이 약하다고 생각한 사람은 금연을 위해서 외부의 시스템, 외부의 힘을 활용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의지력만으로는 안 되니까 시스템을 활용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금연 클리닉에 들어갔다든지 아니면 금연 모임에 들어갔다든지 뭔가 나름대로 외부의 힘 그리고 시스템을 활용했다는 얘기죠. 자제력을 필요로 하는 수많은 것들 스스로 절제하기 힘들 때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외부의 시스템, 외부의 힘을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고 싶은데 힘들 때, 자기 개발하고 싶을 때 힘들 때는 여러분 지금 우리 영상 보듯이 이 영상에 등록하는 것이죠. 운동하기 힘들 때, 하고 싶은데 의지력 부족으로 힘들 때는 일단은 헬스클럽에 등록을 해놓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의지력만으로는 안 되니까 외부의 힘을 활용해서 21세기의 최고의 엘리트, 절제 엘리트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